반갑습니다. 해리스 빌드 업데이트 및 퍼디 업데이트 내용. 우선은요, 해리스 중요한 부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제 가이드 영상을 보시면 범위 두 개를 꼈습니다. 근데 퍼디 고인물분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최대 확장 가능 범위는 100%를 빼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쉽게 설명하면은 최대 확장 가능 범위도 곱연산이에요. 그래서 지금 위험구역 지정 원래 범위는 5m죠. 근데 곱연산이기 때문에 쉽게 하면은 그냥 곱하기 2 하면 됩니다. 그래서 위험구역 지정 최대 범위는 10m예요. 근데 수치로는 12.8m가 돼 있죠. 근데 2.8m 저게 적용이 안 됩니다. 딱 10m만 적용이 돼요. 현장 난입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6m 곱하기 2 하면 되니까 최대 범위는 12m까지밖에 안 늘어납니다. 표기에는 15.4m로 돼 있는데 적용이 안 돼요. 12m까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해리스는 범위 하나를 빼도 돼요. 그래서 여기 한 자리를 나는 선각자 모듈이 있다 그러면은 선각자 모듈을 끼시면 되고요. 나는 선각자 모듈이 없다 그러면 방어 증대를 끼시면 됩니다. 그러고요, 해리스로 오늘 라바시타델을 5시간 동안 두드려 패봤는데 결국에는 폐기물 처리, 방어력 증가 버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패치되기 전에는 폐기물 처리 최대 딜이 틱당 1200만에서 1300만 왔다 갔다 했었는데 지금 테스트 해보니까 한 700만 정도 뜹니다. 한 40에서 50% 정도 너프를 먹었고요. 그래서 해리스로 요격전을 돌면 10초 대는 안 나온다. 진짜 잘 치면 한 30초 대 해리스로 라바시타델을 쳐보니까 갑자기 뭐 딜이 두 배 뜨는 막 버그가 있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라바시타델은 그냥 헤일리로 두드려 패는 게 낫다. 해리스 테스트하는 김에 그것도 실험을 해봤어요. 퍼디는 이제 타입이 있고 속성이 있습니다. 타입은 예를 들어서 공학, 차원, 특이, 융합 뭐 이런 식으로 있죠. 해리스 같은 경우는 독이죠. 그러면 과연 독 스킬 위력이 세냐, 융합 스킬 위력이 세냐, 요거 두 개를 실험을 해봤어요. 융합 스킬 위력이 한 3에서 4% 정도 셉니다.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요. 알고 계시면 되고요. 해리스 트리거모듈 좀 추천드릴 건데 낄 게 없다 그러면 무조건 저편의 힘이 좋고요. 강철 선봉대 제가 이제 파밍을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딜이 은근 잘 나옵니다. 유지시간 15초짜리를 먹게 되면은 상시로 범위 딜을 주기 때문에 얘도 괜찮고요. 나는 조금 더 딜을 내고 싶다 그럴 때는 풍차 추천드립니다. max로 먹으면 상시 이제 속성 저항이랑 방어력을 깎기 때문에 풍차 좋습니다. 해리스는 요 정도인 것 같고요. 업데이트 내용 중요한 거 보겠습니다. 우선은요, 선각자 모듈 획득처가 추가됐습니다. 엑시온 평야, 중규모 설비구역, 초거대 소형체에서 낮은 확률로 이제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헤일리가 버프를 키고 근접무기를 끼면은 속도가 1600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이제 개발자의 의도에 벗어난 거래요. 그래서 이제 헤일리는 1440까지만 된답니다. 그 해리스 폐기물 처리 Z스킬 비정상적으로 높은 방어력을 부여하는 문제 함께 수정해가지고 해리스 Z스킬은 요격전에서 나락을 갔다. 그리고 이제 강철 선봉대, 아까 그 제가 추천해준 트리거 모듈이죠. 최대 피해 배율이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던 현상을 또 수정을 했답니다. 그럼 선봉대는 더 쓸만해졌죠. 그리고 그 변이세포 상자 집중 공략 설정 안 됐잖아요. 그것도 버그였대요. 이제 된답니다. 중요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은 감사합니다.